안녕하세요. 오늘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시승 차량을 타고 있습니다. 아, 하이브리드 승차감에 대해서 오늘은 어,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방지턱이 엄청 많은 구간을 주행하고 있는데요. 어, 하이브리드 뭐 특화 제어 기능 덕분인지 방지턱을 넘을 때 피치가 금방 잡힙니다. 그러니까 원래 방지턱을 좀 뭐 한 삼십, 사십 이 정도로 넘으면 약간 꿀렁거리는 느낌 있잖아요. 예, 방지턱을 넘고 나서도 그 위아래로 차량 상하 움직임이 빨리 잡히지 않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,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이 이십일 인치 휠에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인데 그 피치가 좀 빨리 잡혀서 안정감이 있는 느낌이고, 충격도 어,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잘 잡아줘서 그런지 어, 생각보다 금방 끝납니다. 그리고 크지 않습니다. 어, 제가 이 점 오 가솔린 차량도 시승을 했었는데요. 그 차량은 아마 이십 인치 휠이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 차량도 생각보다 괜찮았던 것 같은데, 어, 이 지금 하이브리드 이십일 인치 휠은 그 뭐라고 해야죠? 타이어가 좀 얇기 때문에 충격은 아무래도 조금 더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십일 인치 휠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무조건 만능이냐? 그것만은 아닙니다. 어, 조금 더 단단한, 어, 주행감, 그리고 그 롤링이 없는 그런 주행 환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선택하면 매우 좋은 선택지일 것 같고요. 그 외에 그냥 나는, 어, 크게 과속하지 않고 그냥 패밀리카로 얌전하게 다닌다 그러면 저는 십팔 인치 휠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조금 계속 아쉽긴 할 것 같지만, 어, 십팔 인치 휠, 그 다음에 아, 나는 아, 십팔 인치는 조금 롤링이 좀 어쩔 수 없이 생기니까 그런 부분이 좀 싫어. 그러면 적당한 타협지는 이십 인치 휠 타이어. 예. 근데 이 캘리그래피에서 기본이 이제 이십 인치 휠 타이어고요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묶여 있어요. 백이십삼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, 어, 그렇게 가격을 생각하면 저는 또 비싼 건 <laughs> 아니라고 생각이 돼가지고 뭔가 이 고민, 예, 뭐 백이십만 원을 더 쓸 것이냐 안 쓸 것이냐, 아, 가성비로 간다고 하면 사실 빼야 되는 게 맞긴 한데, 또 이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편안함을 느껴본다고 하면 아, 또 선택해야 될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이십 인치 휠에다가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그냥 기본적으로 넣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이십일 인치 휠은 이제 뭐 한 초경량 휠 이런 거 좀 넣어주면 연비가 좀 개선되지 않을까. 뭐 초경량 휠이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. 고속주행 시는 어느 정도 무게가 있는 휠이 조금 더 항속주행, 연비주행에 유리하기도 하고요. 네, 시내 주행만 하신다고 하면 뭐 경량 휠이 연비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지금 방지턱을 한 열 개 넘게 지났는데요. 어, 그 방지턱을 주행하다 방지턱을 처음 맞이하는 앞바퀴의 그 쿵, 속도가 한 사십 정도 되면 이제 좀 크게 느껴지고, 한 삼십 정도 되면은 훨씬 더 이렇게 부드럽게 느껴집니다. 뭐 사실 방지턱 사십 킬로미터 넘는 것도 어, 그렇게 많지 않지 않나요? 보통은 한 삼십? 네, 그 정도로 넘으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습니다. 저희 기준으로 본다고 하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승차감은 괜찮다. 그리고 이제 이 코일 스프링이 좀 지금은 아직 새 거잖아요. 그래서 주행을 뭐 한 오천에서 만 킬로미터 정도 하다 보면 조금 더 야들야들해집니다. 그러니까 길이 난다 라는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요. 그렇게 되면은 승차감이 조금 더 부드러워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. 네. 이상 종합적으로 승-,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이십일 인치 휠타이어 전자제어 서스펜션의 승차감을 말씀드리자면, 지금 이제 팔백 킬로미터 된 신차이긴 하지만 어, 조금 단단하면서 크게 불편하지 않은, 그리고 피치를 빨리 잡아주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좀 인상적이었다. 그리고 하이브리드 특화 제어 기능으로 인해서 그 방지턱을 넘었을 때 빠르게 피치가 더 잡힌다 라는 점. 어, 거거익선이라고 하죠. 옵션은 많을수록 좋다. 예. 뭐 그런 측면이라면 비싸지 않은 가격으로 충분히, 예, 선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